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를 연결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충청북도가 전국 최초로 비상대비 분야 그랜드슬램을 달성했습니다. 충청북도는 국민안전처가 발표한 이천십오 비상대비훈련 유공포상 심의 결과에서 충무훈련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다고 밝혔는데요. 다채로운 충북 소식과 함께 씨비아이티비 한초희 아나운서와 연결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비아이티비 충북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이시종 지사는 확대 간부 회의에서 이천십칠 년 정부 예산 확보를 위한 대상 사업 발굴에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 지사는 정부 요구액보다 더 적은 금액이 정부 예산으로 반영되는 것을 감안하면서 올해보다 많은 요구액을 건의할 수 있도록 신규 사업 발굴을 위한 아이디어에 집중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타 시도 사례를 보면서 충북화시킬 수 있는 다양한 사업을 검토해달라고 전했습니다. 또 지난 십일 일 도정정책자문단이 워크숍을 통해 발표한 열여섯 개의 과제도 검토해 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충북도가 전국 최초로 비상대비 분야 그랜드슬램을 달성했습니다. 도는 국민안전처가 발표한 올해 비상대비훈련 유공포상 심의 결과에서 충무훈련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십삼 년 을지연습과 이천십사 년 통합방위 태세에 이어 비상대비 분야에서 삼 년 연속 최우수상을 수상한 것입니다. 도는 도내 전 시군에 통합상황 조치 모델 작성 지침을 배포하고 피해 복구 훈련 분야에서 도민의 눈높이에 맞는 다양한 훈련을 실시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충청북도는 정부의 바이오 산업 육성 정책과 연계한 신규 사업을 발굴하는 등 바이오 산업 육성을 위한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도는 전국 최초로 융합 바이오 세라믹 소재 산업 육성을 위한 바이오 세라믹 안전성 유효성 평가센터 구축 사업으로 십억 원의 국비를 확보했습니다. 이는 산업통상자원부의 공모를 거쳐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또 의약품 품질분석센터 구축 사업으로 십억 원의 국비를 반영해 의약품 개발 중소기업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바다 없는 충북의 국립청주해양과학관 건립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기획재정부의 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에 선정되는 등 사업 추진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신국진 기자입니다.
충청북도 바이오 산업의 발판이 됐던 청주 밀레니엄 타운. 오랜 방치를 끝내고 국립청주해양과학관 건립이 추진됩니다. 지난 팔 일 충북도는 기획재정부 재정사업평가 자문회의에서 청주해양과학관 건립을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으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청주해양과학관 건립에는 국비 구백억 원을 포함해 총 사업비 천육백억 원이 투입됩니다.
구성 내용은 그 해저 지형 탐사나 또는 해양과학체험관, 그리고 첨단 해양과학관, 그다음에 해양과학역사관, 뭐 해양생태관 이런 것을 이제 그 안에다가 콘텐츠를 구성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넘어야 할 산도 남아있습니다. 충북도는 지난 사월부터 삼 개월간 자체 연구 용역 결과 청주해양과학관의 경제성은 일 점 공육으로 나왔습니다. 이후 해양수산부에 청주해양과학관 건립 계획을 제출했고 건립 타당성이 매우 높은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곧바로 기획재정부 예비타당성 조사 사업으로 선정했고 마지막 케이디아이 예비타당성 조사만 통과하면 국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청주해양과학관이 건립되면 지역 균형 발전은 물론 내륙 지역 주민에게 바다의 중요성을 확산해 해양과학 기초 인프라 조성에 크게 기여할 전망입니다.
바다를 보려면 최소한도 두 시간 정도, 아니면 뭐 동해안을 가면 세 시간 정도 그 원거리를 가서 바다를 본다. 거기 가면 바다 물밖에 못 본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 교통이 좋은 편리한 이 우리 국토의 중심에 있는 청주에다가 해양 관련 그런 시설을 유치를 해서 이거를 짓게 되면 우리 주민들은 물론이고 특히 이제 학생들한테 큰 도움이 될 거다. 세종, 대전을 한 시간 범위 내에서 올 수 있는 인원이 한 칠백만 정도, 그리고 한 시간 반 정도면 뭐 거의 천이백 정도, 그렇게 배후 인구가 있기 때문에 그 세종, 대전, 뭐 천안 이쪽에도 이쪽에 그, 그 저기 거주하시는 뭐 주민이나 학생들도 이 청주 해양과학관을 자주 많이 이용하게 될 것으로 지금 저희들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충북도는 지역 국회의원, 시민사회단체와 힘을 합쳐 마지막 관문을 무난하게 통과한다는 계획입니다. 씨비아이티비 신국진입니다.
충북도는 십육 일 화장품 뷰티 분야의 맞춤형 청년 취업 지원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에는 화장품 뷰티 관련 기업 열다섯 개사와 일곱 개 대학, 다섯 개 고등학교와 세 개 관련 단체가 참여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각 학교에서는 기업이 요구하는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한 맞춤형 교육을 실시하게 됩니다. 또 기업과 단체는 인턴십을 통해 우수 인력의 정규직 채용을 추진하고 도에서는 프로그램 개발과 상호 네트워크 구축 등에 나설 예정입니다. 충북도는 신재생에너지 보급을 통한 태양의 땅 충북을 조성하기 위해 이천십육 년에도 태양광 보급 사업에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도는 지방자치단체가 관리하는 공공기관과 사회복지시설 마흔한 개소에 사십칠억여 원을 투입해 신재생에너지 지역 지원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 일반주택 팔백 가구를 대상으로 삼 킬로와트 용량의 태양광 발전시설 보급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경로당에는 태양광 발전시설 보급을 완료할 계획이며 재정 여건이 어려운 비영리 시설 서른 개소에는 오억 구천사백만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충북도는 국토교통부의 이천십오 년 지적 재조사 사업 추진사항 업무 점검평가에서 전국 최우수도로 선정됐습니다. 지적 재조사 사업은 잘못된 지적 정보를 바로잡고 국토의 효율적 이용을 도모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도는 현실 경계와 일치하지 않는 불부합지에 대한 지적 재조사 측량에 국비 이십오억 원을 투입해 쉰네 개 지구 중 서른네 개 지구를 완료했습니다. 도 관계자는 이 사업을 통해 토지 이용 가치를 높이고 지역경제 발전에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십오 괴산세계 유기농산업 엑스포를 성공적으로 이끈 유기농 엑스포 조직위원회가 십칠 일 해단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해단식에는 충북 유기농연구센터 대강당에서 이시종 지사와 조직위원 등 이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행사는 도지사 표창과 성과 보고, 행사 스케치 영상 시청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천십오 괴산세계 유기농산업 엑스포의 관람객 수는 백팔만 이백구십삼 명으로 당초 목표했던 육십육만 명을 백육십삼 점 칠 퍼센트 이상 초과 달성했습니다. 충북도가 지난달 지역발전위원회에 신청한 바이오 의약산업과 화장품 산업이 정부 지역경제 발전 방안을 위한 지역전략산업으로 선정됐습니다. 지역전략산업에 대해 정부는 규제 프리존을 도입해 산업을 저해하는 핵심 규제를 과감히 철폐한다는 방침입니다. 도는 내년 삼월까지 전략산업 규제를 발굴해 지역 전략산업 육성 계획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충북도는 이번 규제 프리존 도입으로 도의 바이오 의약산업과 화장품 산업이 기업 유치에 탄력을 받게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사물인터넷 전국 소프트웨어 공모전 시상식이 십육 일 충북지식산업진흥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공모전은 사물인터넷 분야와 관련된 전 분야를 주제로 하는 자유 분야와 바이오 뷰티 산업의 아이씨티 및 서비스를 융합하는 지정 분야로 진행됐습니다. 수상작으로는 저금통의 아날로그적 가치를 디지털 시대에 맞게 재해석한 사물인터넷 핀테크 장난감 뱅킹토이가 충북도지사 표창을 받았습니다. 또 지정 분야는 시각장애인이 접근하기 쉬운 지팡이를 중심으로 스마트 기기를 활용한 길라잡이가 선정됐습니다. 충북도가 전국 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한 제칠 회 대한민국 지방자치단체 이마케팅 페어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충북도는 지난 이천구 년부터 올해까지 칠 회 연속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 마케팅 페어는 행정자치부와 전국 최대 쇼핑몰 업체인 주식회사 이베이코리아 주최로 진행됐으며 전국 백이십팔 개 지방자치단체가 참여했습니다. 도는 이천팔 년 칠월 지마켓에 청풍명월 장터 브랜드숍을 개설해 이백오십여 개의 상품을 판매하는 등 지역 농특산물 직거래 활성화에 기여한 점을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제오십이 회 무역의 날 기념식이 십육 일 청주 호텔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시종 지사와 전병찬 충북기업협의회 회장 등 관계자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행사에서는 수출의 탑으로 주식회사 아이티엠 반도체와 주식회사 서흥 등 마흔네 개 업체가 수상했습니다. 또 주식회사 광메탈과 메디톡스 대표가 대통령 표창을 받는 등 총 마흔다섯 명이 표창을 받았습니다. 충북도는 내년에도 약 사십억 원을 투입해 충북경제 사 퍼센트 실현과 이천이십 년 이백삼십억 불 수출 달성을 위해 매진할 계획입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를 연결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